안녕하세요, 보겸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시작하자마자 한숨을. 제가 이제 이 전회차에서 14층 6부위 다 박살이 나버렸는데요. 제가 대리 강화할 때 14, 15강 확률이 생각보다 이렇게 낮지가 않아요. 아니 5개면 하나 떠요. 아니 그런데 지금 확률이 이게 말이 돼! 정말 너무하네. 그러니까 10억 이상 꺽 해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남은 건 2020년 10월 31일 새벽 4시 41분경 엘린과 같이 치렀던 미드나잇 러시안 룰렛, 그게 이제 계승이 되고 계승이 돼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아 그런데 문제는 대규모 패치 중천 이후로 2, 3, 4, 5, 6, 7, 8 자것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아직도 못 먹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모았습니다. 6개월 동안 모아서 만든 상자가 태초 일반 레거시 무기. 옛날로 따지면 여러분들 그 항아리죠. 그 재료도 여러분들 이게 태초가 많이 나와야 이걸 만들 수 있는데요. 지금 달랑 하나 만들었습니다. 안 나왔단 말이에요. 증폭은 없어. 대전전은 없어. 여건마저 안 됩니다. 여거 6개월에 엑기스, 고로쇠, 로얄 젤리 그 물이 들어간 태초 항아리입니다. 여기서 노블레스오브레인저 그게 나오면 지금 증폭 미끄러졌지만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거고요. 갑니다. 3, 2, 1. 잠깐! 여기서 깔 수 없습니다. 너무 소중합니다. 6개월의 엑기스 로얄 젤리 고로쇠 그 수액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것만 했겠습니까? 다른 캐릭터 돌렸습니다. 메카닉입니다. 제가 건어류 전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메카닉도 그 당시 서브 지존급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그냥 헬만 돌다 보니까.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에볼루션 오토매틱 건이 나온다. 이거 본캐 가는 거야. 3, 2, 1. 죄송합니다. 3, 2, 1. 여기서라도 자거시를! 자, 여기서 좀 까볼게요. 에볼루션입니다. 초성. 자, 저거 뭐지? 약간 왠지 세모 보건 메카닉이 보건이라니. 대박이야. 어? 제가 여러분 태초 상자를 처음 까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여기 여러분 침 튀긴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땀피스처럼 그 자기보다 좀 센 캐릭터 만나면 땀 흘리잖아요. 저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너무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침을 거의 뱉어버렸어요. 네. 아 그래도 71,000 메카닉이면 괜찮지. 그래서 이것도 좀 꾸려 나갈게요. 원래 메카닉이 손맛이 제일 좋아요 라고 이렇게 위안을 해봅니다. 가자! 스파이어입니다. 이걸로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캐에서 얼마나 못 먹은 거야. 얘네들이 더 빨리 먹으니까 더 빨리 모아진 거예요. 말이 돼 이게? 자 일단 여기서 데페 거, 런처 거, 스피 거, 그리고 메카닉 거, 이 넷 중에 또 하나를 또 출연해야 되거든. 이게 무슨 월드컵 8강전도 아니고 장난해 지금! 하지만 뭐 까야지 뭐 별 수 있나. 자 갑니다. 어? 레거시냐 1분이야? 어?
아, 힘이 빠지네 이거. 와, 이렇게 못 먹었던 적이 있나. 청양계좌 웨블리마크 때, 울티메이트 스파이서 때, 미드나잇 러시안 룰렛 이거만큼 못 먹었던 적이 없어요. 지금 이번 무기가 진짜 나오긴 해. 자, 머스켓 아니면 보호건 고르면 되는데요. 그래도 보가 좀 더 친숙하죠? 보이르, 보건 하나 나오길 바랬다. 아, 너무하네 정말. 구독과 좋아요. 이럴 줄 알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생각하는 던파 이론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제 거 강화하고 시청자분 거 대리 강화해서 터트린 것만이었지 많게는 1,000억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던파계의 경지사범입니다. 이게 너무 많이 터뜨렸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날이 지를 때 8월 25일이면은 뒤에 초도 25초에 맞춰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항아리에도 번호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같은 계정에서 전 항아리 두 개 깠죠. 그 두 개의 항아리는 태초 일반 항아리가 나올 확률이었다면은 그 다음은 레거시 하나 지금 뜰 확률이 됐단 말이죠. 태초 일반 레거시 거나 무기 항아리. 이번엔 삘 옵니다. 이거 처음에 깠으면은 뭐 됐다? 됐다! 진짜 갑니다. 이거 안 되면 진짜 좌절입니다. 7개월 차에 이제 아직도 태초의 별이라니. 자, 밑에 쪽에서 깔아 올리겠습니다. 이 왜냐하면은 이름이 보입니다. 어? 와! 제가 말했죠 여러분들. 제가 던파에서 갈아먹은 돈이 얼마나? 1,000억 원 정도 된다. 엄청난 경험치가 쌓였다. 그런데 14만 다 터뜨려. 여러분들 옵션부터 레벨우가 다르다는 거 보시면 여러분들 물리공격력 1741 같은 태초인데도 불구하고 앞댐이 여러분 1488입니다. 거의 이 정도면요 패치 두 번 정도 해야 되는 리볼버의 앞댐 차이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로드 오브 레인저처럼 스킬 퀵슬롯에 빈 슬롯 3개 이상일 때 레인저의 저격 발동. 15증 태초의 별과 노블레스오브레인저 계승해서 데미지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괴랄하게 차이 날 겁니다. 갑니다. 자, 일단은 각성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않는데 빵! 좋아요. 그 다음에 액트 좋습니다. 그 다음에 건호구. 와, 세 번 연달아 던져주고요. 자, 와이프아웃 스쿼드. 자, 데페 꽂히죠? 스쿼드 제노사이드. 네, 그리고 난사 패스드로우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데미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데스 크라이시스 데미지 2억 8,300대, 그리고 패스드로우 1억 3,800대, 그리고 건호구 1억 2,000대, 그리고 스쿼드 1억 1,900대, Acceleration 트리거가 1억대. 자, 이렇게 해서 1억대가 넘은 게 5개 스킬인데요. 여기서 노블레스 오브 레인저를 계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론테한테 한마디만 하고 싶습니다. 클론테야, 개새끼 먹었다 이씨. 돈 벌 생각하니까 싱글벙글하지 개새끼야. 또 증폭할 생각하니까 어? 아! 자, 계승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들. 노블레스오브레인저 거의 7개월 만에 먹었습니다. 자, 노블레스 오브 레인저를 향해서 경례.
매일매일 똑같은 날 the all day.
자, 데미지 차이 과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괴랄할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태초의 별의 앞 물공이 1488이고요. 그리고 노블레스 오브레인저가 1757입니다. 이 정도면요, 두 번 정도는 해야 거치는 그 정도의 앞댐 차이입니다. 데스크라이시스 갑니다! 빵! Acceleration Trigger! 자, 그리고 건호구 3방 연타! 데페의 꽃! 스쿼드 제노사이드! 패스로 이것도 꽃이다! 자, 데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까자마자 데미지가 괴랄하게 올랐습니다. 자, 2억 8,300에서 3억 2,500, 4,200만 정도 올랐고요. 패스드로우 1억 3,800에서 1억 5,900만으로, 그러니까 2,100만 올랐습니다. 존나 많이 오른 거예요. 건호크 1억 2천만에서 1억 4,600만이에요. 2,600만 차이 미쳤고요. 스쿼드 제노사이드 1억 1,900만에서 1억 3,500. Acceleration Trigger, 자, 1억 100에서 1억 1,500 정도 떴네요. 여러분들 데미지 보셨을 겁니다. 아, 차원의 힘 블링 블링 하잖아 이거. 와, 그래 노블레스 오브레인저 뭐 이게 어디야. 와, 노블레스 오브레인저 감사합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당연히 여러분들 저번 회차 때 14징이 없어졌다는 거, 정말 여러분들 괴랄한 정도의 금액과 괴랄한 정도의 시간이 들어간 그 장비들이었는데 최대한 빨리 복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오는 보겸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Adiós.